모든 사람이 태생으로부터 마법을 사용하는 갤럭티카랜드. 성인이 되기까지 마법을 사용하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해보았지만 결국 자신은 마법을 사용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하게 된다. 결국 그는 열심히 운동하여 엄청난 피지컬을 가진 신체를 얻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갤럭티카랜드의 거대한 망이 나타나 마을 사람들에게 말하길, 새로운 마법을 원하는 자 모든 역경을 헤쳐내고 나에게 가장 먼저 오라. 그대가 원하는 마법을 손에 넣을지니. 기가지니 상황 보고 있는 거야? 마왕성까지 정해진 길로만 이동해야 한다. 이곳까지 오는 데는 수단과 방법 따위 가리지 마라. 내 부하의 능력을 이용하여 너희들이 죽는 일은 없도록 할 테니 걱정 말거라. 쉬운 모드에서 몬스터의 공격을 몇 번 버틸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박자를? 아, 얘 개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떼야 돼? 아, 근데 입력이 살짝 latency가 있는데요 이거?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0.2초 정도 뒤에 휘두르는데? 적응하면 될라나? 뭐야? 어떻게 피해? 쏙. 아! 효과 안 만다고 살짝 늦게 나가네. 아니! 휘둘렀잖아요. 예? 방금 이펙트까지 나왔잖아요. 아, 드디어 세이브. 아무런 함정 없지. 잠깐 기다려. 누구지? 로피주야? 나는 로버트 피존 주니어라고 한다. 이름에서 느껴지지만 엄청난 갑부라고. 그래서 나도 물러날 생각은 없다. 전력으로 싸우지. 내가 사용하는 건 진짜 전력이라는 게 유머라는 걸 알아도. 뭐야? 사거리 개짧아! 아, 나 어느 세월에 피 다 깎고 있냐. 와! 톡! 이! 아! 언젠간 죽겠지. 어잉? 와, 방금 피한 걸로 해주라. 입력 delay를 어떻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입력 delay가 너무 심해. 게임이 다 좋은데 입력 delay가 너무 심해. 사거리 짧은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 하지만 입력 delay는 없어야 될 거 아니야. 왜 키 입력하는데 delay가 있어 도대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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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이라도 연타되게 해줘 제발. 꺼져 제발. 어떻게 피했어 이거. 아, 너무 끔찍했다. 저게 어떻게 <laughs> 1라운드 보스야 씨. 저거를 내가 가면서 쳐내야 되는 거지 이걸로. 어우, 흥미로워요. 내려갈 때, 야, 흥미로워요. 아주 천천히 스무스하게 그냥.
너무 속상하다 정말로. 방금 팅 소리 났잖아요. 예? 예? 팅 소리 났으면 예? 판정을 좀 예? 그리고 칼 판정 좀 버프 좀 하십시오 제발. 지금이야. 갔다가 제 가는 동안 아, 판정 너무 너무 자비롭다. <laughs> 나 방금 위험했던 거지? 아주 매서워버리네 발판이. 아, 이거 input lag만 어떻게 하면 재밌게 즐길 것 같은데. Input lag 좀 어떻게 하십시오. 어디야 출구? 재밌네 게임. 이런 씨. 아, 근데 여기 돌아버리겠네 계속. 하나가 박자가 늦게 나가니까 눌러도 입력이 느려서 리듬 게임을 하는 의미가 없는디? 이건 뭘까요? 야, 이거 가시가, 잠깐만. 가시가 판정이 봐봐, 안에 들어가지잖아 머리. 피격 판정이 제대로 잡히는 거 아니야? 체구를 줄였어야 됐다고요? 아니, 님들이 이 게임을 해보세요. 급한 게 아니라 input lag 때문에 빨리 눌러야 되는 게 맞아요. 야, 게임 사고 얘기해 니네. 따라다따따따따따 따라다 따라다다 따라다따따따. 아, 씨발놈아! 아, 자. 지금인가? 아, input lag에 적응하고 있다 점점. 이런, 이걸 어떻게.
고통받는 직장 너무 좋아.
아, 이 input lag으로 이걸 지나가라고? 야, 이거 보시였으면 그냥 갔지. 진짜 구라 안 주고 보시였으면 쉬웠다 이거. 진우야, 보고 누르지 말고 그냥 감으로다가 이 정도 누르면 저기 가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눌러. 보고 누르지 마. 그럼 더 가니까. 어차피 보고 누르면은 얘가 느려가지고 내가 더 누르니까 그냥 날 믿고 내 스스로를 믿고 가 있겠지라고 생각해. 이씨. 야, 최소 높이가 가시에 닿는데? 안 타고 가라고요? 이거 근데 개꼼수잖아 이거. 이건 제작자가 의도한 게 아닌데 아만 봐도? 아, 진짜 가시판정 개싸보반데 이거. 프레임 분석 들어갑니다. 닿는 거 맞아 이거? 이건 안 닿았고. 이건 안 닿았잖아 방금. 넘어가자마자 닿았네. 아, 됐다. 침착해. 아무런 문제 없어.
이건 또 뭘까? 아주 흥미로워 게임. 그럴 것 같았다. 그럴 것 같았어. 느낌이 그럴 것 같았다. 근데
이게 뭐야?
본능적으로 알았어. 가면 죽을 거. 으악! 잠깐만, 여기에서 그냥 쭉 달리면 되는 거지? 점프해서 쭉 달리는 건가? 맵에서 이동하는 순간부터 발판이 오기 시작하니까 여기에서 한 2층까지 간 다음에 멈췄다가 점프! 아씨! 아, 될 것 같은데? 왜 희망이 보이지? 와. 아, 살려줘 진짜. 하지마. 이게 아니라고? 이게 아니라고? 아니 이게 아니라고. 근데? 이제 두 번째 보스야? 이 아저씨도 2페이지 되면은 미쳐 날뛰나? 보이지 않아 씨바. 아니 저기요, 이거 1페이지에서 기술 쓰다가 갑자기 2페이지로 넘어가는데 2페이지 패턴이 나오는 게 맞나요 이게? 정말 이게 맞을까요? 분명히 체력바 보고 때렸는데 2페이지 패턴 갑자기 나와버리네 이거. 이건 쉬워. 이런 미친 깜짝이야. 아, 광두형 좀 심해요 형. 예? 이 아저씨 개싸 오반 게 쏘기 직전에 에임 갈 방향 정하니까 <laughs> 피하기 존나 힘들어. 야, 럭스궁도 이것보다 피하기 쉽겠다. 광두형 제발! 아, 운으로 깼다. 패턴 빨! 우엉! 아, 아니야. 하나는 피할만해. 이런 씨. 어, 이게 안 움직여?
진짜 중에 이런 개 없구만. 아니 이거 판정 분명히 칼에 닿는 것 같은데 안 닿냐? 아니, 하나 확실한 거는 칼 길이 버프는 100% 필요합니다. 아니 뭐 보스전 때도 애매하고 탄막 쳐낼 때도 애매하고 판정이 너무 짧으니까 내가 때리거나 때렸는데도 탄이 나한테 들어오는 판정이라 씨발 때릴 맛이 없어요. 아 세이브 포인트가 없어 이게? 와 미친 씨. 아 제발 맞아라 저거 좀. 첫 발만 맞으면 되는데. 아 나 점점 이 delay에 적응하고 있는 내 모습이 너무 무섭고 소름 돋아. 같이 들어가고 같이 나가고 세이브. 이거 뭐지? 아 발판이 있구나. 살짝 안 보이는데. 저거 어떻게 가지? 빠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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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 아 점프 한번. 아 의심하지마. 왜 의심해 도대체? 왜 의심하는 거야? 어? 너 왜 의심했어? 왜 그랬어? 내 스스로가 날 못 믿으면 어? 어떻게 해 도대체? 아 천천히 천천히! 급해! 급해! 급하다고! 급해! 뭐해! 급해! 왜 이렇게 급해? 천천히. 아 너무 너무 천천히다 야. 어? 좀 급할 필요도 있는데. 이거 설마 이거 내려가는 거야? 이런 어? 어떻게 가지 이거? 보자. 그냥 쭉 가는 거야? 아니 분명 치고 고개를 돌리는데. 아 나! 아 무서워서 게임 못하겠네. 무서워서 게임 못하겠어 씨. 으악! 비디오 판독 들어가겠습니다. 방금 다 왔나 안 닿았나? 저는 아무리 봐도 닿았거든요 방금? 그 장면이 다시 보기에 담기지 못했어. 아 새로 고침 다시 해야 돼. 아 나 아직 안 담겼네 이거. 아 이거 delay 계산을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아니 이게 더 놀라운 건 내가 이 delay를 스테이지마다 적응을 하고 있단 거다. 아까 그 탄막 쳐내는 것도 적응해서 깼거든요 결국에. 아 입력 선입력 진짜 돌아버리겠다 이거. 진짜 공격이 휘두르고 약 한 0.4초 정도 뒤에 나가가지고 직발이 아니다 보니까 돌아버리겠네. 돌아버리겠어. 될 것 같은데 이게 왜 안 될까? 될 것 같은데. 너무나도 될 것 같은데. 정말 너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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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거 심지어 봐. 여기랑 여기 크기가 어느 정도야? 이 정도야? 야, 여기랑 여기 크기, <laughs> 여기랑 여기 넓이랑 여기랑 여기 넓이랑 똑같아. 그럼 딱 맞을 때 내가 점프를 한다고 치면은 여기를 넘어갈 때 얘는 이미 내려오고 있어. 내가 여기 머리에 봤거든요? 그럼 미리 가야 된다는 거잖아. 미리 가면 바닥에다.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도대체? 뭔가 아깝다는 생각도 안 드는 게 점프를 하면은 무조건 가시에 닿으니까 뒤질 수밖에 없네 이게 게임이. 파! 파! 다! 머리에. 이거 깨져요 근데 님들? 깨지니까 이렇게 해놨지? 오 됐다! 씨발놈아! 와! 저건 선 너무 많이 넘어간데? 하지마. 이거 할 거 아니야 게임. 저거 픽셀 컨트롤 개삽 오바 진짜. 제가 봤던 게임 중에 진짜 개.
채팅 보니 제작자가 저 구간 그냥 스킵 눌렀다는데 사실인가요?
아니 씨발 진짜 스킵하셨네? 나중에 패치하겠지. 저런 거 하다 보면 패치하겠지.